여기서는 이제 파이썬의 이제 모듈이라는 게 있어요. 모듈이라는 거를 파이썬의 모듈이라는 걸 좀 설명드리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리퀘스트라고 돼 있는 모듈이 있는데, 요게 이제 저희가 그 웹 크롤링, 이제 웹에 있는 웹사이트에 있는 거를 접속 데이터를 가져오잖아요. 그거에 대한 관련된 함수들, 그걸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는 이제 이 파이썬에 보면은 모듈이라는 게 있어요. 이 모듈이라는 건 뭐냐면 저희가 지금 만드는 이런 그 코드들 있잖아요. 코드들. 이 코드들이 이런 것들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이제 이런 파일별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이제 관리하는 거, 관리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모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파일 안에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이 뭐 이제 타임이다, 시간이다 그러면 시간에 관련된 어떤 처리하는 것들이 그 파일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은 이미 다 짜진 거기 때문에 그 파일을 불러가지고 그 기능을 쓸 수가 있는 거죠. 모듈별로 나이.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거를 이제 만들려고 할 때 뭐 필요한 것들 있으면은 그걸 갖다가 이제 짜지 않아도 거기 있는 모듈을 그대로 받아와 가지고 구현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때 짜면서 이제 코드를 다시 함수화 시켜서 만들어서 쓴 거 형태고, 얘는 아예 파일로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구분까지 다 돼 있어. 아, 이거는 이런 형태로 돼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파이썬 모듈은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표준 모듈. 표준 모듈은 이 파이썬 이쪽 진영에서 자기네들이 이제 검증을 해가지고 좋은 모듈이다라는 거를 해가지고 쓰도록 해주는 모듈이 있고, 이거는 보통 이제 파이썬을 설치하게 되면은 사용자 정의 모듈이라는 건 뭐냐면, 아, 이제 개발자가 자기 스스로도 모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그래서 표준 모델을 했는데 예를 들어 이미지를 보여주는 모듈이 있어. JPG라든지 뭐 이런 걸 모듈이 있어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에 들어갔는데 이 회사에서는 JPG나 이런 파일이 아니라 자기만의 특수한 어떤 이미지를 만든 게 있어. 그럼 표준 모듈 같은 거 만들 수가 없죠. 그 표준 모델을 좀 참고를 해가지고 이 사용자 모듈을 만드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외부 모듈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외부 모델은 이제 여기 파이썬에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쓴 것도 아니고 다른 어떤 그 뭐 다른 기업이라든지 다른 어떤 다른 쪽에서 예, 그 다른 어떤 제3자의 어떤 기업이나 사람이 만든 것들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 파이썬이 이제 유명해진 이유가 뭐냐면 요것 때문에 유명해졌다고. 그래서 이제 모듈을 사용하는 거는 이제 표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파이썬 이 코드 안에다가 import module이라는 거를 모듈명을 적어줘 가지고 이 모듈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키워드라고 되어 있는 모듈이 있다고 그러면 이걸 import keyword라고 해주게 되면은 이 모듈명을 가져와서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모듈명 자체가 이름이 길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as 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줘요. 그러니까 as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면 별명, 별칭을 붙여줘요. 그러니까 이름이 길다 보니까. 그래서 K라고 두면은 아, 키워드라고 되어 있는 모듈을 K라고 별칭을 해가지고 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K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듈에 대한 요 특징은 좀 뭐냐면 얘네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그 이름, 요 이름 있잖아요. 요 이름을 갖다가 다시 확장을 시키면서 자기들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나온 함수하고 이제 모듈의 차이는 뭐냐? 이제 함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때그때마다 만들어가지고 그 코드를 하나로 기능을 만들어서 쓰는 거고, 이거는 이제 모듈이라고 되는 걸 아예 파일 단위로 다 이렇게 구분을 시켜놓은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파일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함수는 파일이 아니라 그 내가 만드는 코드 안에서 딱 정의를 해가지고 그걸 쓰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다르고, 근데 뭐 하는 일이나 이런 것들은 좀 비슷하긴 해요. 어차피 이제 그거를 어떤 반복적인 코드를 갖다가 만들어 놓고 쓰겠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다른 거고, 다만 모듈은 파일 단위로 저장을 해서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모듈을 쓸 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뭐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제 import를 해가지고 모듈을 가져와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짜는 코드가 이게 A라는 파일이라고 했을 때 이 B라는 파일이 따로 있는 거거든요. 그 B 파일 거를 끌어와야 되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죠. import를 해주는 거예요. 예전에 그 여러분들 그 뭐 HTML이나 뭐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거 해보시면은 기억이 나신지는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다른 쪽에 있는 라이브러리 쓴 게 있으면 그거를 갖다 import 시키잖아요. 그런 작업이 얘네들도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파일로 만들어지게 되면은 예를 들어 내가 만든 파일을 뭐 인터넷에 올려놓게 되면은 그 파일을 다운받게 되면은 그걸 그대로 모듈화 시켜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함수 같은 경우는 이제 코드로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다 보니까 이제 그걸 다시 이제 묶어가지고 뭔가 파일을 만들지 않으면 이제 모듈이 될 수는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코드가 있으니까 복사해서 쓸 수는 있긴 있는데 그런 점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모듈을 쓰게 되면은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이런 중복된 코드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코드를 많이 짜시다 보면은 이제 비슷비슷한 코드들이 나와. 그 코드들을 내가 이제 또 짜는 게 아니라, 물론 뭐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붙일 수도 있는데, 이거를 아예 잘 정리를 해가지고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자기만의 그 모듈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뭐 키워드 모듈이라고 했는데 자기가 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 쪽은 이제 자기가 뭔가 자기만의 어떤 그 개척하는 게 있으면 그게 나중에 자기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죠.